내방 여기를 한번 이제 보겠습니다. 내방역을 중심으로 해서 넓게 이제 펼쳐서 이제 한번 이렇게 봐보면 내방 지역에 대해서 내방이 어딘지도 모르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예, 부동산 투자를 하시는데 내방이 어디냐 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더러 좀 있으실 정도로 내방의 동네 이름하고 역 이름하고 매칭이 안 되는 곳이 이쪽입니다. 근데 이제 또 하나가 내방 지역은 아시는 분은 아시다시피 방배동이고요. 방배동. 그리고 이제 방배동에서도 요쪽 지역이 그렇게 이제 괜찮은 지역이지는 않았습니다. 여기 내방. 그래서 이제 이 내방 지역이 이제 방배하고 이름이 유사하죠. 이 근처가 다 방배동입니다. 방배동. 방배동. 근데 방배동인데 이제 또 특징적인 게 뭐냐면 내방 쪽에서 방배의 이름을 또 쓰기도 하지만 또 많이 쓰고 있는 게 이수라는 이름을 또 많이 씁니다. 그래서 이수 지금 보면 이수 시장도 있고요. 내방역 주변에 그 다음에 이수 교회도 있습니다. 그 정도로 이 동네가 이수랑 이제 가까운 위치에 놓여 있고 이수역을 근간으로 해서 인지도가 더 높은 경우가 있는 지역 중에 하나가 이곳입니다. 그래서 이제 브랜드 파워가 있는 곳가 지금 이수가 브랜드 파워가 있는 곳인데, 그러다 보니까 내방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요 내방 역세권은 상권 발달이 잘 되지는 않았습니다. 위치적인 여러 가지 요소도 있기도 했는데, 예. 그래서 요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이 전철이 닿지 않는 곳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는 이게 사람들이 많이 반응을 하지 않았는데, 여기 지금 내방역 7호선 요렇게 되어 있는 부분, 요 내방역을 7호선 이렇게 통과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살짝 가려서 안 보이는데 이제 다시 한번 잡아서 볼 건데, 여기 요 부분이 지금 전철이 없습니다. 전철이. 그래서 요렇게 되는 지역이다 보니까는 사람들 눈에 많이 관심을 갖지 않았던 지역이고, 상대적으로 가격이 그렇게 높지 않았던 지역이기도 했던 곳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곳에 이제 관심을 갖고 좀 보시면은 변화가 좀 있을 것 같고요. 변화가 있으면서 이 변화를 체킹을 해보면서 투자의 포인트를 잡아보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다시 한번 이제 이렇게 넓게 잡아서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방이 어느 정도의 위치에 놓여 있고 특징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 한번 깔끔하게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 여기서 보시면은 서초구는 지난번에 우리가 이제 고터도 갔다 오기도 했지만 이 내방역을 중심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위쪽으로는 지금 여기 서빙고라고 보이죠? 서빙고. 서빙고 하면은 떠오르는 게 서빙고 신동아 이렇게 떠오르면서 여기가 어디? 용산. 용산입니다. 용산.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가면은 이제 교대 옆으로 삼풍, 여기 삼풍 아파트 보이죠? 삼풍 아파트 넘어서 강남역 이렇게 보일 겁니다. 강남역 보이니까 여기가 어디? 강남. 그리고 이제 이쪽에 이제 사당역 쪽으로 이렇게 넘어가면은 여기 지금 보이는 게 낙성대 이렇게 보이죠? 낙성대 하니까 여기 관악구, 여기 관악 이렇게 보이죠? 그리고 이제 현충원, 현충원은 이름이 동작동 현충원이죠. 동작동이니까 어디예요? 동작구. 지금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내방을 중심으로 해서 동작구, 그 다음에 관악구, 그죠? 그 다음에 용산, 강남 이렇게 주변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편가르기는 아니지만은 요렇게 편을 좀 가르면은 가격들이 이제 변화가 있긴 하지만 지금 요렇게 요쪽이 조금 가격이 좀 비싼 곳이고, 요쪽은 가격이 상대적으로 좀 싼 곳이고, 이렇게 되어 있는 중간에 지금 서초와 오늘 얘기할 내방이 이렇게 놓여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지역의 특징을 다시 한번 봐보시면은 여기 지금 보이시나요? 2호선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2호선이 왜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가. 우리 지하철 노선도 보면은 이렇게 안 돼 있어요. 일자로 돼 있어요. 일자로. 그래서 뭐 사당, 그 다음에 방배, 서초 이렇게 돼 있으니까 지하철 노선도 지하철 노선도 기준으로 보면은 얘네 일자 아닌가 라고 생각했는데 실제로 봐보니까 어때요? 일자가 아니죠. 이렇게 올라가서 서초로 넘어가는 모습을 보이는 거가 이렇게 보이죠. 그런 거를 봤었을 때 왜 이게 이럴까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제 이런 이유가 됐던 것들이 지형적인 요소가 상당히 반영이 되어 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도 한번 잘 체크를 이제 좀 해보시는 게 이제 좋은데, 여기 이제 지금 보시면은 요 지역에서 요 방배역은 모두 다 알고 있는데 내방역은 이름을 잘 모르긴 하는데, 이 지역이 교통편이 철도망이 잘 연결이 되지 않다 보니까 어떤 게 발달을 하냐면 도로망이 발달을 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교통의 흐름이 어떤 식으로 흐르냐, 요 라인을 중심으로 해서 요렇게 지금 파란 선 보이시나요? 파란 선. 여기를 길을 따라서 이렇게 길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마주쳐서 요렇게 길이 양쪽으로 움직여지고, 또 하나 이 길 따라서 이렇게 또 연결이 되고, 또 내방역에서는 또 이 길 따라 이렇게 연결이 되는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 서초역을 넘어가는 데 있어서 앞전에는 서초역을 넘어갈 수가 없었어요. 돌아서 다들 갔어야 돼요. 왜냐면은 여기에 막혀 있기 때문에. 그런데 여기에 2019년에 서리풀 터널이 뚫리는 거죠. 터널. 서리풀 터널이 뚫리면서 이 길이 확충이 되면서 이제는 요 서초 강남으로 연결되는 라인들이 시간대를 많이 절약할 수 있고, 그리고 뭐가 돼요? 직주 근접이 되기 시작합니다. 직주 근접. 직주 근접이 되면서 이수와 강남 여기를 연결하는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서리풀 터널이 통과를 하게 되면서. 그래서 이 서리풀 터널이 통과를 하면서 이 지역에 대해서 변화의 양상이 이제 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서초가 위에 서초와 아래 서초로 이렇게 구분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이런 것들도 서리풀 터널이 통과되면서 위아래가 소통이 되는 그런 구간으로 바뀌게 되고, 그리고 제가 이제 임장 때에도 한번 말씀을 드리기도 했지만은 서초구의 갑과 을 지역구, 서초 갑과 을 지역구를 비교를 해보시면은 어떤 식으로 이렇게 나뉘었는지도 보이기도 하고, 그거 기준으로 해서 동네 결이 좀 많이 달랐다, 이런 것도 눈에 들어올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인구를 고려해서 이렇게 나누기도 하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지역의 부의 차이도 반영된 거 아닌가 생각이 들 정도로 서초구 갑과 을 지역구가 좀 다릅니다. 그래서 이제 서초구 갑과 을 지역구 어떻게 생겼냐 지금 한번 보겠습니다.
이 얘기했는데도 이제 지금 빌리언님이 어저께 찾아서 올려드렸는데 서초구 갑과 을, 여기 보시면 서초갑 이렇게 되죠. 방배 1동, 방배 4동, 방배 본동 요렇게는 서초갑인데 나머지 방배동들은 서초을이 됩니다. 서초을. 그러면서 서초을이 되면서 교통망도 방배 2, 3과 2를 통과하는 2호선이 이렇게 되는 거고요. 방배 1동 라인에 내방역이 통과하는 상황이 되면서 이쪽 라인들이 약간 이제 경제적으로 차이도 생기고 교통망도 차이가 생깁니다. 지금 요대로 닦아볼게요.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가 갑지역입니다. 갑지역. 네, 갑지역. 여기 이제 고토를 중심으로 해서가 여기 갑, 그리고 을은 요 밑에가 을이죠. 을. 이런 구조로 갖고 있다 보니까 지역적으로 단절되는 현상이 생겼었는데 이 단절이 이제 소통이 될 수 있는 구간으로 되면서 이쪽 라인에 대한 투자 가치가 상당히 높아지고, 또 하나 여기에서 이제 중점돼서 이제 봐야 될 게 뭐냐, 이쪽 라인에는 빌라들이 많았어요. 방배동 하면 부촌의 이미지도 있지만은 방배 빌라가 키워드로 잡힐 정도로 방배동의 빌라가 어마무시했죠. 그런데 지금 요번에 이제 많이 바뀌었죠. 6개 지역의 재건축 이게 하죠. 그 중에서 이제 사이즈가 크다고 하는 게 5구역, 그 다음에 6구역, 예, 요런 것들이 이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두 가지가 완료가 됐었을 때 이 지역이 또 한번 크게 변화 변동이 일어나겠죠. 그러면 이 5구역과 6구역이 대략적으로 어디에 위치해 있느냐 하면은 여기 이제 보시면은 요 내방역을 중심으로 해서 여기 요 자리가 지금 5구역이 되고요. 그 5구역 요 건너편 내방역 위쪽에 요 정도 되는 자리, 요 정도 되는 자리가 6구역입니다. 그래서 이 면적이 적지가 않아요. 그리고 세대수도 적지도 않고 5구역은 지금 여기 보면은 3600세대, 3600세대. 여기는 6구역은 1300세대 요렇게 되어 있는데 요 세대만 해도 세대수가 상당하죠. 요 세대수가 들어오면서 내방역을 중심으로 해서 많은 변화가 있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존의 내방역이 역세권으로서의 역할이 이제 작았었는데 여기에 뭐가 되냐? 지구단위 계획. 지구단위 계획을 세우면서 역세권 개발이 이루어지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 역세권 개발이 결국에는 돈으로 연결이 되겠죠. 이 지구단위 계획이 세워지고 역세권 개발.
역세권 개발이 진행이 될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확실히 이 지역의 변화 변동이 많이 일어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한번 중점적으로 살펴보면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이 지역이 어떻게 지금 되고 있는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